안녕하세요. 모텐셜의원의 이인재 원장입니다. 네, 모발이식 생착률 차이는 어디서 나올까요? 제가 정말 간단하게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절개 모발이식은 세 가지 단계로 나뉩니다. 후두부에서 모낭 하나하나를 채취하는 과정, 두 번째는 이 모낭을 분류하고 보관하는 과정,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모낭을 이식하는 과정입니다. 이 세 가지 모두가 생착률과 관계가 있는데요. 채취할 때에는 최대한 모낭이 다치지 않게 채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미세 펀치를 사용하고 그 미세 펀치를 회전시킬 때 어떤 패턴으로 회전을 시키는지, 그 패턴을 다양화할 수 있는 장비를 사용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렇게 패턴을 다양화할 수 있는 장비는 multiphasic device라고 하는데요. 이 모낭을 채취하기 위해서 펀치가 피부에 진입할 때 가장 바깥쪽부터 각 층에 따라서 조금은 다른 세기와 회전 속도, 각도, 다른 모드를 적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장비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보았을 때 가장 비절개 모발이식 수술에서 가장 최신의 장비이고요. 이런 장비들을 이용해서 모낭이 다치지 않게 잘 채취를 하는 것이 1단계입니다. 그리고 이 채취한 모낭을 모낭 단위라고 해서 이 모낭 단위 하나에 모낭이 하나만 있는지 아니면 두 개, 세 개 묶음으로 있는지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. 그리고 모발의 굵기도 조금씩 다를 수 있겠죠. 그래서 헤어라인에 만약에 이식을 하게 되면 앞쪽으로 갈수록 더 얇은 모발을, 뒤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굵은 모발을 배치하게 되는데, 채취한 모낭을 한번 분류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. 근데 그 과정에서 모낭이 우리 피부 안쪽에 있을 때에는 양분을 잘 공급받고 있던 상태이지만 나오게 되면 생존의 극한 상황이 됩니다. 그 모낭이 생존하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그 일반적인 생리식염수가 아닌 장기 이식 수술을 할 때 사용하는 장기 보존액을 사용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보고 있는데요. 어디에 보관하는지, 그리고 이 보존액이 어느 정도 온도로 유지가 되고 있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4에서 6도 정도 좀 저온으로 유지되는 것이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. 왜냐하면 온도가 높아지면 세포의 대사가 활발해지기 때문에 밖에 나와 있는 이 모낭이 원래 가지고 있던 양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런 것들을 빨리 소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최대한 천천히 소진할 수 있게, 그리고 소진한 것들을 가능하면 주변 환경을 통해서 조금 더 보충해 줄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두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이식 과정인데요. 이식을 할 때 어떻게 이식을 하는지에 따라서 모낭이 손상될 가능성이 약간씩 차이가 생깁니다. 일반적으로 슬릿 방식으로 이식을 할 때에는 forcep으로 직접 모낭을 잡아서 의사가 미리 내놓은 틈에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간호조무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경우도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그 forcep으로 그 모낭 부분을 잡아서 넣게 되는데, 그때 잡는 부분이 사실은 모낭 성장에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슬릿 방식에서 forcep으로 모낭을 잡아 이식하는 것은 주는 힘이라든지 방식에서 좀 주의가 필요한데요. 그래서 이런 손상을 피하기 위해서 더 식모기를 선호하고 있고요. 식모기 방식으로 수술을 할 때에는 식모기에 넣는 과정에서 forcep으로 모낭을 쥐게 되는데, 이때는 가장 윗부분을 잡고 식모기 안쪽에 넣기 때문에 모낭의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손상을 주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식모기 방식이 조금 더 손상과 거리가 먼 이식 방법이라고 많은 식모기를 사용하고 계신 원장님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그 손상을 피하기 위해 슬릿 방식에서도 슬릿은 내놓고 식모기처럼 생겼는데 끝쪽이 뾰족하지 않은 장비에 모낭을 넣고 이식하는 경우가 있는데, 식모기로 하면은 식모기 자체가 슬릿을 내고 넣는 과정까지 장비로 동시에 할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 두 단계로 나눠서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생착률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 모발이식 과정을 세 가지 단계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. 혹시라도 모발이식 수술을 고려하고 계신 분이 이 영상을 보셨다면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청담 모텐셜 의원의 이인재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